모두가 하나 되어 뛰어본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마라톤 축제의 장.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 MBC ESPN이 주최하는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가 10월 10일 일요일 상암동 월드컵공원 일대에서 벌어집니다. 이번 대회 참가 신청은 하프와 10km로 나누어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 온 국민이 마라톤으로 하나 되는 축제의 장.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FNC 코롱 헤드와 함께합니다. 모두가 하나 되어 뛰어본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마라톤 축제의 장. 헤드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 MBC ESPN이 주최하는 헤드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가 10월 10일 일요일 상암동 월드컵 공원 일대에서 벌어집니다. 이번 대회 참가 신청은 하프와 10km로 나누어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 온 국민이 마라톤으로 하나 되는 축제의 장. 헤드 제3회 MBC 한강마라톤 대회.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FNC 코롱 헤드와 함께합니다.